행차는 계속되고 있고요. 우리 행차를 하시는 우리 어, 영조, 영조대왕 일가 여러분들. 자, 장엄한 행렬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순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순서가 어떻게
어, 순서 진행을 해야겠죠? 네. 여러분, 여러, 어, 앞에 지나갈 때 박수 좀 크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건국 백 주년, 삼일운동 백 주년을 계기로 일본국과 세계 만방에 더한다. 다시금 우리 대한민국은 이웃과의 갈등을 원치 않으며 세계 속의 일원으로서 일 등 국가의 도리를 하려 한다. 모쪼록 일본국, 일본국도 지난날의 반성과 함께 세계 평화와 화합에 동참하기를 간곡히 바라는 바이다.
삼일 의거 백 주년 임시정부 백 주년을 맞이해 지난날 독립선언 삼십삼 명의 위인을 추모하며 그 뜻을 받아 한국 해방 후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 성실하고 묵묵하게 봉사해온 삼십삼 인의 선조, 선정하여 영조대왕 위민 대상 시상식을 하고자 하는 의미입니다.
대한민국 위민 삼십삼 인 대상, 행정혁신대상 종로구청장 김영종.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삼 일 영조환생 대한민국 위민 삼십삼 인 대상 대회장 이수성, 조직위원장 박희영.
네, 계속해서 다음은
김익환님.
팬이 많으십니다.
예, 오늘 영조 환생에서 이렇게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저희 회사는 예효경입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인간의 존엄과 고인의 존엄을 생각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항상 우리 장례 문화에서 고인의 존엄이 상, 실종된 부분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 우리 장례 문화가 고인을 위한, 고인을 어, 존중하는 그런 장례 문화로 발전되기를 어, 간곡히 기원드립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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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아.